네, 너무 너무 떨려서 <laughs> 찬양이 안 끝났으면 <laughs> 싶었습니다. 어, 이렇게 큰 교회인 거 모르고요. 목사님 말씀하실 때 그냥 아멘 순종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예, 설교 준비하면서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한번 오산교회를 쭉 봤거든요. 근데 너무 사역을 너무 잘하고 계시고 이렇게 큰 교회인 거 알았으면 목사님 안 해요 <laughs> 라고 했을 텐데, 이 떨림이 하나님 앞에 떨림이기를 기도합니다. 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하나님은 오늘 오산교회에 저를 보내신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오산교회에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거룩하라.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음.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이곳이 거룩한 곳입니다. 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가 거룩한 자입니다. 믿음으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입니다. 교회는 거룩함을 잃어버리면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성도님은, 성도들은 거룩함을 잃어버리면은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성도님과 저를 그리스도 안에서 한 영으로 묶으셨습니다. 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저를 조금, 조그만 한 영으로 같이 교제하기 위해서 저를 솔직하게 좀 내려, 내려, 내어놓으면은요. 저는 총회에서 근무한 지가 한 십육 년째 지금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총회는 한국교회의 어떤 정책을 만드는 일을 하고 있는, 음, 그런 조직 기관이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십육 년 동안 제가 주로 해왔던 것은, 어, 국내 재해구호, 예를 들면은 뭐 그, 어, 강원도 산불 터졌었잖아요. 그때 전국에서 헌금이 딱 모아져요. 모아지면은 그때에 그 농아인 교회가 불, 불이 탔었었거든요. 그러면은 그 농아인 교회를 저희가 전국교회에서 모아진 헌금으로, 어, 농아인 교회가 하나 버젓하게 다시 잘 지어졌고요. 그리고 거기에 교회가 지어지는 것도 중요한데 목회자, 아, 훈련된 목회자가 잘 가야 되기 때문에 노회와 잘 협력해서 좋은 목회자를 잘 보내고 현재까지 그 농아인교회가 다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총회가 계속 지지하고 어, 같이 기도하면서 어, 이렇게 그런 일들을 일을 해나가고요. 또 코로나 대응이 있었죠. 그때 마침 딱 제가 국내 제일고를 담당하다 보니까는 코로나 때에 엄청나게 어려운 한국교회 상황이었습니다. 이때에도 전국교회에서 어려운 상황이지만 헌금들이 모아져, 모아졌습니다. 총회로 헌금이 모아지면은 이때 가장 어려웠던 교회들이 바로 미자립 교회들이었습니다. 그러면 미자립 교회들에게 그 헌금들이 갔고요. 미자립 교회 목회자들을 조금 더 어, 포기하지 않도록 지지해주는 역할들을 총회가 아, 해왔습니다. 최근에 제가 하는 일은 목사님을 만났던 것은 남북한 선교통일위원회에서 실행위원으로 목사님을 배웠었고요. 어, 최근에 하고 있는 일은 어, 남북관계가 많이 경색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북한에 어떤 쌀을 보낸다든지 뭔가를 지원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안 됩니다. 그래서 뭔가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 상황에서 뭘 하면 좋을까 싶어서 어, 해방 전 북한 쪽에 있던 장로교 교회를 전수조사를 했습니다. 몇 개가 있었을까요? 몇 개가 있었을까요? 천오백 개. 그 어마어마한 교회가 있었습니다. 그 천오백 개 교회를 전수조사를 해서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이 누구였고 장로님이 누구였고 그 교회가 몇 년에 세워져 있고 그 교회가 어떻게 이게 사라지게 되었는지 그런 역사를 지금 정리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유월 달이면은 출판이 되어서 아마 전국 교회에 배포가 될 것입니다. 이런 것들은 앞으로 북한 하나님께서 어, 하시면은 통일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네, 그때 통일을 준비하기 위한 그런 문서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이렇게 십육 년 동안 여러 가지 문서들을 만들어내면서 정책 문서들을 고민하면서 어, 제가 하나님께 드린 것은 이런 기도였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면은 한국 교회가 이 세상과 소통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은 이 한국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신뢰를 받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한국 교회가 영적인 권위를 가지고 세상 사람들에게 아, 저 교회는 정말 교회를 가야겠구나, 영적인 뭔가 교회는 달라라고 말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이 모든 그 업무 정책 문서를 만드는 데에 저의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께 드려졌습니다.
그러면서 하나의 포커스로 딱 모아지는 게 있었는데 그 기도의 응답, 그리고 저 나름대로의 방향성이, 아, 한국교회가 살, 살 방법은 거룩성과 이 공공성을 지키는 것이다 라고 생각이, 결론을 짓게 되었습니다. 교회는 반드시 거룩성, 거룩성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리고 교회는 반드시 거룩한 공교회여야 합니다. 이 교회가 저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너무나 감사한데요. 지역사회의 사람들이 이 오산교회가 나의 교회다라고 느껴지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 이게 거룩한 공교회, 하나님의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어, 레위기에서 레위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 다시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구약의 그 다섯 개 책 율법서가 아, 뭐, 뭐냐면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다섯 가, 이 다섯 개의 책을 우리가 모세오경 율법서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시고 나서 그 백성들에게 새로운 삶의 방법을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삶의 방법을 제시해 주십니다. 그게 뭐예요? 거룩하라는 것입니다. 이전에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의 온갖 잡단심들에게 물들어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전의 삶의 방식은 완전히 버려라, 새로워지라, 거룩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의 공관복음에 보면은 마태마가 누가 요한, 이것이 예수님의 공생애 삼 년을 다룬 것, 다루고 있는 것처럼 모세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의 많은 부분들이 이 삼 년의 그 공관복음은 삼 년 동안의 그 기록을 하고 있는데, 놀랍게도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같은 경우는 출애굽기부터 민수기까지는요, 시내산에서의 일 년, 그 일 년의 포커스를 두고 있습니다. 그 일 년의 포커스를 두면서 하나님이 지금 계속 강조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거룩하라고. 여기 이 거룩에 대해서 하나님은 엄청 뭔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들이 살 길은 이 거룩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은 것입니다. 출애굽기에 말하면은 출애굽기에서 이 거룩을 가장 잘 표현한 것이 어디예요? 바로 모세, 모세에게 나타난 호렙산에서 모세에게 나타나서 예수님께서 말씀, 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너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호렙산은 굉장히 척박하고 메마른 땅이었는데 그곳이 하나님이 임재하니까 그곳이 거룩한 땅이 되는 것입니다. 네, 레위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레위기의 지성소에 아무나 들어갈 수 있습니까? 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거기에 부정한 사람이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죽습니다. 그곳이 지성소가 거룩한 것은 왜 그곳이 거룩한 곳입니까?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이곳이 오산교회가 거룩한 곳인 것은 이곳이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기 때문에 거룩한 곳입니다. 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 거룩한 방법에 대해서 오늘 레위기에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은 우리가 근접할 수, 범접할 수도 없는 엄청난 아우라를 가지고 있으셔서 어떻게 내가 그 범접할 수 없는 그 거룩에 우리가 어떻게 참여할 수 있을까라고 고민하게 되는데, 하나님은 아주 간단하게 말씀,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 삼 절부터 여러분들 성경책을 한번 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읽지는 않겠, 않겠지만은요, 삼 절부터 쭉 눈으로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우선 이 절 보겠습니다. 이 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스라엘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여기서 너 거룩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너희는 거룩하라 라고 말씀하심, 말씀하십니다. 이 온 회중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거룩은 나 혼자 다락방에 들어가서 골방에 들어가서 혼자 기도, 기도하는 것이 거룩이 아니라 온 회중이, 온 회중이 같이 모여 있을 때 그곳이 거룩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공동체 속에서 거룩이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심, 말씀하십니다. 삼 절에 말씀하십니다. 거룩은 뭐라고요? 부모를 경외하는 것이다. 거룩은 뭐, 무엇입니까? 안식일을 지키는 것입니다. 사 절, 거룩은 우상을 만들지 않는 것입니다. 오 절입니다. 오 절부터 팔 절 말씀에 보면은요, 거룩은 무엇입니까? 화목제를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제사가 많이 있는데 하나님은 화목제를 특히 강조하십니다. 어디에서 거룩이 일어나요? 화목제는 뭐 하는 것이냐면은요, 제사를 드리고 이웃들과 같이 같이 나누어 먹는 게 화목제입니다. 이 공동체 식탁을 같이 나누어 먹는 것, 그게 거룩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구 절입니다. 거룩은 무엇입니까?
농부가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해서 모퉁이를 남겨놓는 것, 다 소출하지 않는 것. 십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거룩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지 않게 하는 것. 십삼 절입니다. 거룩은 무엇입니까? 고용주가 노동자에게 일한 만큼 월급을 주는 것, 그게 거룩이다라고 말합니다. 십사 절입니다. 거룩은 무엇입니까? 공동체 안에 귀 먹은 자를 저주하지 말며 맹인 앞에 장애물을 놓지 않는 것. 이 구절은 좀 더 더 강조를 하십니다. 너는 귀 먹은 자를 저주하지 말며 맹인 앞에 절대 장애물을 놓지 말라. 이게 거룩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거룩은 무엇입니까? 재판하는 자가 사람의 외모를 보고 얼굴을 보고 재판하지 않는 것. 그리고 그 뒷절에, 뒷절에는 계속 나오는 말씀이 상인의 거룩에 대해서 나, 어, 말하고 있습니다. 상인들은 어떤 게 거룩이라고 말씀하시냐면 공의로운 저울, 추를 속이지 않는 것, 저울의 추를 속이지 않는 것이 거울, 어, 거룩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룩은 우리의 삶, 일상적인 삶 속에서 거룩을 요구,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이 거룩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은 정말 나는 이렇게 살고 싶은데 이렇게 안 될 때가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살 수 있는 방법이 뭔지 구약 성경을 통해서 쭉 말씀하시는 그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음성에 한번 귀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이사야서 육 장에 보면은요, 이사야는 성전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그 형상을 목격하고 놀라며 뒤로 넘어집니다. 하나님의 위엄이 얼마나 큰지 내가 죽게 되었다라고 이사야가 고백합니다. 그때 뭐가 보이죠? 스랍이. 스랍이 제단에 푼, 핀 숯을 가져다가 이사야의 입에다가 갖다가 댑니다. 그러니까 정결하게 되죠. 그래서 이사야가 고백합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고백합니다. 예스겔이 예스겔 사십칠 장, 사십칠 장에서 고백합니다. 예스겔은요, 거룩한 형상을 보게 되는데 성전 문지방에서 시작되는 물이 나와가지고 그 물이 개울이 되고 그 물이 점점 사막에 흘러넘쳐서 생명수, 모든 나무, 나무들이 그 사막에 생명수가 흘러나오고 나무가 생, 어, 꽃피는 그 체험을 하게 됩니다. 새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이 그리고 제단에서 푼, 핀 그 숯이 무엇입니까? 이게 무엇을 상징할까요?
우리에게 생수가 되는 분이 누구일까요? 우리에게 우리, 우리 입술을 정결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 누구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네. 우리의 거룩은 어디서 나옵니까? 예수님에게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거룩한 하나님이 우리가 범접할 수도 없는데 그 거룩한 하나님이 누가 되셨어요? 인간이 되셨어요. 인간이 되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되셔서 인간 예수가 되셔서 우리가 이 거룩에 참여하도록 친히 인간이 되신 거예요. 하나님이 그냥 그대로 거룩한 모습으로 있었다면 우리가 범접할 수 없었을 텐데 그 거룩하신 하나님이 친히 하찮은 우리 인간, 인간이 되셔서 우리에게, 우리에게 생수가 흘러나오도록, 우리 안에 생명의 강이 흘러나오도록, 우리의 입술에 이 정결함, 이 부정함에, 이 부정함을, 이 부정한 입술을 지으셔서 이 부정한 입술이 생명을 노래하도록, 복음을 노래하도록 만드셨습니다. 여기에서 거룩이 나오는 겁니다. 우리는 거룩할 수 없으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받았기 때문에 우리의 입술이 거룩해지고 우리의 속에서 생명의 샘이 흘러나와서 우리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생명이 세상 가운데 흘러나갑니다. 오산교회를 통해서 생명의 샘이 솟, 솟아서 생명의 물줄기가 흘러나가서 이 지역이 생명의 강이 흘러넘칩니다. 이게 바로 거룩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거룩, 거룩을 경험한 사람은요, 이렇게 고백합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십 절 말씀입니다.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너는 다 가졌구나. 이런 고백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우리는 아무것도 없으나 그냥, 그냥 기뻐요. 때로는 고통스럽고 절망스럽고 힘든데 그냥 기쁨의, 기쁨의 찬양을 할 수 있어요. 왜? 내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니까. 내 속에 복음이 있으니까. 네. 오늘 여전도회 주일입니다. 목사님이 저를 이 자리에 세우신 이유는 하나님이 오산교회의 여전도회 주일을 통해서 꼭 하고자 하시는 음성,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내가 거룩한 공교회다 이렇게 고백하실 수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한국교회가 시작되, 시작되었을 때 천구백 년도에 이때 보면은요, 한국교회 부흥의 중심적인 역할을 한 것이 바로 여전도회였습니다.
지교회 여전도회, 이 전국교회 여전도회가 모여서 각각 여전도회들은요 모이면은 성미를 했고 돈이 모이면은 목회자와 선교사들을 지원했습니다. 여전도회는 모이면은 사경회를 열었고 전도부인을 파송했습니다. 그래서 이 열정으로 전국 여전도회가 아, 아, 만들어졌습니다. 그게 천구백이십팔 년, 이십팔 년에 전국 여전도회 연합회가 이렇게 만들어졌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전도회 연합회의 유일한 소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요, 여성들도 스스로의 힘으로 여성 선교사를 파송하고 파송하는 것이었습니다. 해외 여성 선교사를 파송하기 위해서 천구백삼십 년 제이 회 여전도회 총회에서 중국에 여전, 여선교사를 파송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때 돈으로 오백이십 원, 현재 돈으로 환원을 하면은 오천만 원 정도 된다라고 합니다. 이 돈을 모아가지고 여전도회에서 중국의 선교사를 파송합니다. 그 선교사 이름이 바로 김순호 선교사님이십니다. 그 나이가 천구백삼십일 년에 스물아홉 살밖에 안 됐는데 중국으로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우리 총회 회의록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은요, 그녀가 방문한 교회 중 두 교회에서 큰 부흥이 일어났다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같이 이 중국 선교에 같이 활동을 했던 방지일 목사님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녀가, 그녀는 중국어를 유창하게 말을 해서 그녀가 복음을 전하면은 그 말씀을 듣는 중국 사람들이 회개의, 회개의 영이 임해서 통회하고 자복하는 일이 일어났다라고 방지일 목사님은 고백합니다. 이 김순호 선교사님의 이 놀라운 선교 보고가 천구백삼십오 년 총회에서 보고가 됩니다. 이, 이 여선교사님의 보고에 감동을 받아서 천구백삼십오 년에 에, 그 교단 총회에서 어, 이 여교역자 연합회를 여, 여전도회 주일 청원이 올라갔는데 삼십오 년도에는 허락되지 않았는데 삼십육 년에 김순호 선교사님이 이 선교 보고를 하고 나서 와, 정말 여저, 여전도사님 대단하다 하고 총회가 인정해서 여전도 주일을 허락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게 여전도 주일이 시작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김순호 선교사님의 삶은 그 개인 하나가 거룩한 공교회적 삶을 살았습니다. 이 어떠한 상황에서도 세상에 굴하지 않는 거룩한 거룩한 이 당당함, 당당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선교에 참여한 분이셨습니다.
저는 그 홈페이지를 보면서요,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오산교회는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오산교회가 그 표현을 보니까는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지역사회의 자랑과 희망이 되는 교회. 그러니까 꿈이 있는 교회, 행복한 교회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 지역사회에 생명을 주는 교회, 지역사회에 사랑을 주는 교회, 지역사회에 희망을 주는 교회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저는 이걸 보면서 목사님의 그 목회 방침이 너무 앞서가셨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희 총회가 이번에 십 년, 총회 앞으로의 십 년 로드맵을 만들었는데 그게 바로 생명 목회입니다. 예, 교회가 살 길은 생명을 이야기해야 됩니다. 교회가 해야 될 것은 생명 목회를 이야기하는데 오산교회는 이미 선두적으로 생명 목회를 이야기하고 있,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샘이 흘러넘쳐서 이 지역사회를 살리는, 생명을 살리는 이 오산교회가 거룩한 공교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교회, 지역사회를 사랑하는 교회, 이 사랑은요, 그냥 사랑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자신을 내어주는 그 사랑으로 지역사회를 온전히 섬기는, 지역사회를 어머니의 품으로 품는 이 교회, 이 교회가 바로 거룩한 공교회인 줄 믿습니다. 오산교회는요, 하나님의 그리고 이 시대의 마지막 희망이 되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거룩한 공교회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음성에 아멘하고 화답하는 오산교회 성도님들 되기를 기도합니다. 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러서 거룩한 공교회 삼아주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내 안에서 생명샘이 흘러넘쳐서 이웃에게 흘러가게 하시고, 오산교회가 생명의 샘이 흘러넘쳐서 이웃의 생명을 살리는 거룩한 공교회로 부족함 없이 쓰임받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